네, 안녕하세요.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. 저번에 이제 타이머 기능을 좀 수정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돼 있는지, 어떻게 수정을 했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물론 영상으로 이제 이게 수정하는 과정이 나갈 거니까 대충 눈치를 채셨을 것 같긴 한데, 이제 여기에 이제 함수에 인자를 다 넣어서 지금 상태가 몇 번 상태인지 그래가지고 status로 나눴죠. 네, 그러고 이거를 이제 status check에 마지막으로 넣어주면서 이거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 status check에는 이전에 status가 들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다 체크를 하고 여기에 이걸 넣으니까 이제 이번 status를 넣어주고, 그러고 이게 어떤 함수가 다시 시작되면 저번 status가 이제 체크를 하게 되는 뭐 그런 소스 코드입니다. 그래서 뭐 restart가 중복이 돼서 이제 타이머가 중복으로 이제 그 동작하거나 그런 걸 막기 위한 장치예요, 이런 것들이. 예, 그리고 또 바뀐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음악이 한 1분 정도 되는 음악입니다. 네, 이게 원래 1분 정도 되는 음악인데 1분이 지나면 더 이상 이제 울리지 않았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울리는 쪽을 원했어요. 그래서 audio loop true를 이제 넣은 것, 이것까지가 이제 제가 네, 이번에 바꾼 겁니다. 네, 그래서 요 위에는 진짜 간단한데 밑에가 이제 state, 그러니까 이제 상태를 나눠야 되니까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. 네, 그래서 이번 타이머 수정사항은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구조가 크게 바뀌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제 그 상태를 나눠주는 부분을 새로 넣었다는 것, 그리고 확인하는 부분까지 새로 넣었다는 것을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네, 타이머 소스 코드, 네, 설명은 이 정도면 끝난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